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9월 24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6장 22절에서 42절. 주제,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솔로몬의 기도는 계속됩니다. 솔로몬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용서를 베푸시는 하나님, 행할 길을 가르쳐 주시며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세상의 모든 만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와 그 열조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이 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솔로몬의 기도에는 이 전을 향한 기도하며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성전은 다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뜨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옵시며. 솔로몬은 하나님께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반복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엄히 다스리십니다. 죄에 대해서도 진노도 하십니다. 그러나 주께 나와 간구할 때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의 용서를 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범죄치 아니한 사람이 없사오니 저희가 주께 범함으로 범죄함으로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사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돌아보옵시며 주께 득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솔로몬은 이 모든 백성을 위하여 중보기도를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죄 씻음을 받을 뿐 아니라 나라와 이웃과 형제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시대의 중보기도를 감당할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얼굴을 돌아보옵으며 주께 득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39절. 주님, 자신에 대하여 철저히 회개하며 다른 사람을 위하여 중보기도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